운이 갈수록 꺾여서 올해는 둘째 치고 내년에 뒤로 자빠져도 코가 깨지고 앞으로 자빠지면 뒤통수가 깨지는 수니까 조심 많이 하셔야 돼요.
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곤지아씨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한 분의 생년월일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네, 또
네.
없어.
생년월일만 놓고 봤을 때 이분의 운기 또는 이제부터 어떤 변화가 있을지 한번 봐주시면은.
이제부터 어떤 변화가 있는지 얘기하기 전에 성격 먼저 얘기해야 돼. 성격 먼저.
네.
성격이 문제야. 고집 불통에 그냥 아우 심보 좀 곱게 쓰십시오.
네.
죄송해요.
네.
심보 좀 곱게 쓰셨으면 좋겠고, 나 때문에 피해를 입는 사람이 몇 명이냐 그랬어.
네.
이 사람 욕심 때문에, 욕심이 화를 부르는 꼴이 딱 이 짝이야.
네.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되는 사람도 아니고 이거 뭐 오늘만 사는 사람도 아니고 왜 이렇게 사는지 모르겠어.
네.
솔직히 너무 말을 막 하는 것 같은데 이해 좀 해주세요.
네.
점사가 그런데 어떻게 해요?
네.
그죠?
그쵸.
근데 이분 자기 고집이 너무 세고 내 맘대로 해야 되고 독불장군이야.
네.
말하자면 독불장군이고 내가 뜻대로 안 되는 거는 존재할 가치가 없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니 이거 어떡하면 좋아.
네네.
이거 어떡하면 좋아. 큰일 났어. 이분 고집불통.
고집불통.
고집이 너무 세.
네.
고집도 세고 아집도 세고 세상이 내 맘대로 내 멋대로야.
네.
자기 입맛대로 해야 돼.
네. 어.
어떻게 돼먹은 거야 도대체가. 알 수가 없는 분이고 이분요.
음. 네.
근데 몸쓸 수도 안 좋긴 안 좋고 운 자체가 많이 꺾이는 수인데 앞으로도 이렇게 고집불통 자기 멋대로 독불장군 마냥 굴다가 큰일 나요.
네. 네.
이분 아까 운 때 물어보셨는데 어쨌든 이 사람 자체가 절대 못 먹고 못 사는 사람은 아니에요.
네. 네.
말하자면은 뭐라 그래야 돼. 그러니까 집안 타고났어.
네.
인물은 모르겠어.
네.
근데 아무튼 간에 보니까 어쨌든 간에 나 알 만큼 알고 내가 어느 위치에, 나이도 어린데 어느 위치에 있을 만큼 있고, 그건 집안을 좀 탄 것 같아.
네.
집안의 덕택을 좀 많이 입은 사람이고, 그럼으로 인해서 자기가 무언가 도모하는 것도 많고 자기 멋대로도 굴고 이러고 있는데 이분이요, 운이 갈수록 꺾입니다.
음.
운이 갈수록 꺾여서 올해는 둘째 치고 내년에 뒤로 자빠져도 코가 깨지고 앞으로 자빠지면 뒤통수가 깨지는 수니까 조심 많이 하셔야 돼요.
네. 네.
이분 자기 깨에 자기가 넘어가고 자기 무덤 자기가 파는 게 분명히 될 수 있고, 이분 제가 봤을 때 자기 일을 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네. 네.
어제 직장 다니는 사람은 절대 못해. 성격상 다니지도 못하고, 어떻게 보면 자기 일하는 것처럼도 보이고 내가 무언가 이끌어가는 것처럼도 보입니다.
네.
그랬거든요. 근데 자기가 이 무언가를 이끌어가고 자기가 이거를 도모를 하면서 욕심 내지 마세요. 큰일 나요. 죽어 그냥.
어.
그러니까 죽으라고 저주하는 게 아니라 진짜 죽을 수 있는 운때예요. 자기 건강도 안 좋고 운때도 안 좋고 주변에서는 이러니 저러니 그냥 앞에서는 어쩌고저쩌고 해도 뒤에서 다 자기들끼리 뒷말 하는데 내가 어디서 어떻게 뒤통수 맞을 줄 알고 어디서 어떻게 코 맞을 줄 알고 이렇게 행동을 좀 막 하나 봐.
네. 네.
막 갚아야.
네.
막 가 그냥. 돌진만 해. 어쩌자고.
주변에 자기가 조심해야 될 것도 많은데 그냥 내가 제일 잘났어. 어떡할 거야.
좀 사업가의 기질이 있어 보이는 것 같은데 아닌가요?
그러니까 사업가, 근데 사업가, 어떻게 보면 사업가인데 사업을 하면 망할 거고, 어떻게 보면은 정치인데 정치를 하면 또 큰일 나.
네. 네.
사람 다 죽일 상이야. 어떻게 보면은 내 욕심에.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보면은 자기 사주를 올바른 쪽으로 쓰면 굉장히 좀 무언가를 주도를 할 수 있는 사람인데 자기 성질이나 이런 것대로 해야 되다 보니까 내 사주에 있는 명예나 부랑 이런 거를 제대로 써먹지를 못해.
네. 네. 네.
그러니까 올바른 방향, 이치에 맞는 방향으로 써먹질 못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굉장히 큰 문제라서 그냥 차라리 내 건강 생각하고 남을 또 생각을 할 거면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사실 제일 도움이 되지 않나 싶어요.
아, 네.
솔직히 뭘 해도 이거는 너 죽고 나 죽자는 운때고, 이 사람 지금은 내가 편하고 내 배 부를진 모르겠으나 이 부귀와 영화가 얼마나 갈 것 같습니까?
네. 네.
살기는 또 잘 사나봐 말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진짜 조심 많이 해야 되고, 내년에 잘못 이제 성격이 약간 깐족거리는 게 좀 있어가지고 잘못 움직였다가 괜히 어디서 찍어 눌려.
네. 네.
큰 코 다칠 일 있으니까 진짜 조심 많이 해야 돼, 내년에.
아,
특히 가을, 여름, 가을 진짜 조심 많이 해야 되거든요.
네.
누군지는 모르겠으나 어디 사는 누군지는 모르겠으나 김씨, 김아무개님 84년 1월 8일생 진짜 조심 많이 하셔야 되는 운때고, 내 여태 좋았던 운기 얼마 못 가요.
네. 네. 네.
조심하셔야 돼요. 이러다가 진짜 내가 병 때문에 죽든 누구한테 진짜 큰일 나든 진짜 나 큰일 나라는 운때고, 자기께 자기가 넘어지고 그러니까 제발 자기가 걸어서 넘어뜨리는 격이니까 내년에 조심조심하고 좀 조용히 좀 사셨으면 좋겠어. 뭐 이렇게 시끄럽게 살아 사람이?
아, 좋습니다.
이해가 안 가. 성격이 좀 이상하신 것 같아.
오늘도 솔직하고 너무 영검한 정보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아, 그래서 영검했나요?
저는 완벽했다 생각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저는 그냥 뭐 나오는 대로 말씀드렸는데 저도 누군지 참 궁금하고요.
네.
이번 영상이 재밌으셨고 또 제가 영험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